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으로 묵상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율법과 그 명령과 규정을 자기 육체로 폐하심으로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로운 인류를 만들어 평화를 이루게 하셨으니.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교회 하나의 새로운 인류. 신인류를 외치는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칩을 이식한 천재적 두뇌, 질병 유발 디엔에이 제거, 줄기세포 이식을 통한 난치병 치유, 사람 복제, 늙지 않고 젊음을 유지하기 등에 대하여 언급하죠. 우리의 관심을 끄는 매우 파격적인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인류의 근본적인 문제인 타락, 죄, 부패와 같은 영혼의 문제는 다루지 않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돼야 우리는 신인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라는 신인류를 만들어 평화를 이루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서로 미워하고 적대시하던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여 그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들을 갈라놓던 분열의 장벽은 무너져 내렸어요. 그리하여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인류가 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유대인 이방인이라는 딱지가 붙지 않습니다. 서로 종교, 문화, 전통, 피부색, 성별, 신분, 벌이가 다르지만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입니다. 이들을 나누던 세상의 기준이나 평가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전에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던 율법의 명령과 규정은 더 이상 효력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정죄와 저주를 그 몸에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모든 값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유대인 신자나 이방인 신자는 차별 없이 이 구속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유대인에게 더 큰 은혜와 사랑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방인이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서 누락되는 게 아니에요. 차별 없는 완전한 사랑으로 탄생한 것이 바로 교회인 것이에요.
물론 구약시대에도 광야교회가 있었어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믿는 사람들이 참 이스라엘로 어, 그리스도의 교회였던 거예요. 그런데 오순절 사건 때에 성령의 강림 사건을 통하여 교회는 공식적으로 출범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고 의롭다함을 받은 모든 종류의 죄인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과 화목케 된 자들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께 속한 한 몸이 되었어요. 이들은 화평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서로 화평케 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은혜 시대를 살아가는 신인류 교회입니다. 이들은 빈부귀천으로 구별도 차별도 되지 않아요. 이들은 모두 크리스천이에요. 교회 안에 있는 주류 그룹과 비주류 그룹으로 나뉘지 않아요. 근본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하나의 신인류가 된 교회는 모두 동일하게 의롭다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놀라운 것은 전에 미워하며 원수된 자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해 된 후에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형제 자매가 된다는 것이에요. 원수들이 한 가족이 되어 화평하는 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이것이 세상에는 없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하나의 신인류 교회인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는 바로 천국의 모형입니다. 분열과 반목으로 상처받고 지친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고 싶은 화평과 화목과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인류 교회 안에 있습니다. 각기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리스도의 화평으로 서로 화평하는 교회가 건강하고 복된 교회입니다. 거창한 말 같지만 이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신인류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묵상 질문 드리겠습니다. 종과 상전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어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는 분명 세상과는 다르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피로 이러한 하나의 새로운 신인류 교회에 속해 있습니까? 상처 주는 차별도 구별도 없이 화평하는 한 가족 교회를 이루려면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일까요? 한번 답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한 사람, 신인류 교회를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새로운 교회, 신인류 교회, 바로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아버지 구별된 삶, 바로 화목하고 평강을 누리며 서로를 사랑하는 복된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